둘째는 제가 분명히 안 아플 거라고 갑자기 제 느낌에 관장약이 나온 것 같은 거예요. 애기는 예쁘다. 출산은 정말 더럽게 아프다. 안녕하세요, 조유주입니다. <laughs> 이게 얼마 만에 찍는 영상인지. 제가 잊기 전에 둘째 출산 후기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꾸미고 하고 이렇게 할 그런 여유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다크서클 낭낭하게 왔습니다. <laughs> 이게 현실적이지 않나요? 저도 애기 낳기 전에는, 그러니까 둘째 낳기 전에는 저도 다른 분들의 그 육아 브이로그를 보고 뭔가 새하얗고 뭔가 조용조용하고 뭔가 평화롭고 이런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첫째가 같이 있으니까요. 브이로그는커녕 제 몸 하나 건사하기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지금 오늘이 추석 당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저희 첫째를 데리고 시댁을 가서 저랑 둘째랑 이렇게 둘이 약간 고요한 평화로운 애가 하나니까 <laughs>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출산 후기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뭐라는 거야? <laughs> 출산 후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먼저 저는 첫째는 가진통이 정말 하나도 없이 41주까지 가버려가지고 저는 유도분만을 했었어요. 그래서 옥시토신을 억지로 맞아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9시간 진통 만에 낳았는데 그거는 또 그거대로 또 후기가 있어요. 첫째이신 분들은 <laughs> 그 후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후기는 길답니다. 네. 둘째는 제가 분명히 안 아플 거라고, 아니 안 아픈 게 아니라 둘째는 좀 수월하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수월하기는 개뿔려. 둘째 아픈 건 매한가지고요. 아무튼 저희 아기는 8월 21일에 태어났고 지금 그래서 생후 41일이 되었어요. 원래 예정일은 8월 20일이었는데 하루 늦게 나왔죠. 정확히 말하면 40분 늦게 나왔어요. 12시 40분에 나왔거든요, 밤에. 먼저 8월 19일에 잠이 들었는데 배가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진통이구나 했던 게, 진진통은 제가 이제 유도분만 하면서 겪어봤는데 진진통은 악소리가 나오거든요, 정말. 근데 소리가 나올 만큼 아프진 않았고 살짝 아픈데 참고 잘 수는 있을 것 같아. 약간 이런 고통이 조금 왔었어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뭉쳤다 풀어졌다 하는데 평소에 배가 뭉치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그 가진통은 좀 진짜 좀 배가 아파요. 생리통, 좀 심한 생리통처럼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전날 그렇게 아프다 말았고 예정일 8월 20날에 예정일에 아침까지 계속 배가 아팠는데 저희 첫째를 등원시키고 나서 또 집에 오니까 멀쩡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애기 안 나올 건가 보다. 첫째도 늦게 나왔으니까 둘째도 늦게 나올 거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있는데 첫째가 등원할 때쯤에 돼가지고 또 배가 아픈 거예요. 살살. 또 안 아프다. 아프다가 안 아프다가 계속 이랬어요. 근데 주기적으로 막 아프진 않았거든요. 그러다가 저녁 9시가 됐는데 배가 아픈데 주기적으로 아픈 거예요. 근데 이게 배가 아픈 게 아니라 제 골반하고 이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진통이 오면은 살짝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엉덩이를 이렇게 좌우로 좀 흔들면은 좀 안 아픈 거예요. 계속 아프면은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살짝살짝 흔들면서 이렇게 버텼는데 10시쯤 되니까 15분에 한 번씩 정말 정확하게 딱 15분에 한 번씩 아프더라고요. 어플 켜가지고 하니까. 그래서 병원에 전화를 해봤죠. 제가 지금 15분에 한 번씩 아픈데 배가 좀 많이 아프다. 15분에 한 번씩 아픈데 많이 아프다. 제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원래 둘째 경산모는 10분에 한 번씩 아플 때마다 오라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와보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친정 엄마한테 제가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엄마, 나 지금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다. 근데 가서 나을지 안 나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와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오신다고 했는데 엄마한테 전화를 하고 병원에 전화를 하고 엄마한테 전화를 하고 나서부터 7분에 한 번, 6분에 한 번, 5분에 한 번 이렇게 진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저희 엄마를 기다릴 수가 없이 갑자기 너무 아파져가지고 그래서 저랑 저희 신랑이랑 먼저 병원에 갔어요. 근데 저희 집에서 병원까지 한 5분 정도 걸리거든요, 자동차로. 근데 그 5분도 너무 긴 거예요. 너무 아프고 병원에 갔는데 먼저 태동 검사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태동 검사를 했으면 안 됐어. 어차피 지금 우리 애기는 나오려고 <laughs> 하고 있었고 태동 검사를 해서 뭔가 좀 다 과정이 조금 늦어진 것 같은데 아무튼 태동 검사를 하니까 태동 검사 하면은 애기 심박수가 뜨고 그리고 진통이 왔을 때마다 진통의 세기가 0에서부터 99까지 뜨거든요. 저는 근데 진통이 올 때마다 99를 찍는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 간호사분이 오셔가지고 진통이 되게 세네요. 세면 좋은 거예요. 뭐 애가 뭐 빨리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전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원래 30분 정도 한다고 했는데 한 15분 정도 하고 끝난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뭐 3대 굴욕이라 할 수 있는 내진을 했는데 3cm가 열렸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시호 때는 3cm 열렸을 때부터 저는 수술을 해달라고 했어요. 무통 나달라고 하고. 이번에는 개인 병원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개인 병원에서 나와서 병원을 옮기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첫째 낳았던 그 병원에서 그 제가 첫째 받아주셨던 그 선생님이 그만두셨고 그리고 그만두면서 인력 감소가 되어서 자연분만 산모를 안 받는 그런 상황에 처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개인 병원으로 갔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태동 검사를 다 하고 나니까 3cm가 열렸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안 아픈 거예요. 시호 때는 3cm 때 되게 아팠는데 별로 그 정도로 아프진 않네? 참을 순 있는 정도? 이렇게 아팠는데 아무튼 아팠어요. 아프긴 아팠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당직 중인 원장 선생님이 오셨는데 제 담당 선생님이 아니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기분이 안 좋았지만 어떻게 애기 낳아야 되니까. 그리고 밤이라서 무통주사도 안 된대요. 저 진짜 무통 맞고 싶었거든요, 이번에는. 근데 밤에는 6시 이후에는 무통주사 놔주시는 마취과 선생님이 퇴근을 하셔서 제가 맞고 싶다고 맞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무통주사도 못 맞고 이제 원장님이 오셔가지고 다시 내진을 했더니 4cm가 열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터넷 그거를 많이 읽었는데 4cm, 5cm 열렸을 때는 관장을 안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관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제 원장님 왔다 가시고 나서 관장을 했고, 이제 관장을 했을 때부터 저는 진통의 세기가 너무 세져가지고 더 이상 막 제가 좀 약간 제정신이 약간 아닌? 그리고 양수도 터진 것 같고 막 이제 아래에서 막 피도 엄청 나고 막 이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관장을 했는데 최대 3분 이상 참으라고 해서 화장실에 가서 참는데 진짜 너무 못 참겠는 거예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3분 이상은 참았어요. 진짜 막 땀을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이게 배가 아픈 게 진통하고 진짜 그 관장에서 배가 아픈 거하고 두 개가 동시에 아프니까 사람 진짜 죽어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볼일을 봤는데 뭔가 진통 때문에 배가 너무 아파서 힘을 제대로 못 준 기분이 드는 거예요. 뭔가 관장약을 다 빼내지 못했다는 약간 찜찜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더 이상 힘을 줄 수도 없었고, 왜냐면 배가 너무 아팠거든요. 진통이 너무 세져가지고 막 배도 너무 아프고 애가 나올 것 같고 막 이래서 힘을 제대로 못 준 것 같아요, 관장할 때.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제가 진통하던 그 입원실이 아니지, 뭐라고 해야 돼? 분만실도 아니고 진통실? <laughs> 이런 데로 와가지고 진통을 하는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엄청 울었어요. 너무 울었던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고통을 지금 또 당하고 있나. 너무 아프고 첫째도 너무 보고 싶고 제가 막 엉엉 울었어요. 진짜 저희 신랑한테 나 다시는 애기 안 낳는다고 진짜 엉엉 울고. 근데 이게 진통이 왔을 땐 너무 아파서 눈물이 안 나고요. 진통이 사라졌을 때 이렇게 막 엉엉 울었거든요. 근데 시호 때는 진통이 이렇게 옥시토신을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와서 세게 치고 이렇게 다시 가는 기분이었는데 둘째 때는 예고가 없이 그냥 확 왔다가 확 갔다가 확 왔다가 확 갔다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진통이 배로 오는 게 아니라 진짜 허리랑 이 골반으로 와서 여기를 좀 때려주면 그나마 좀 나은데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나중에는 여기를 때리고 해도 안 돼요. 등을 좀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 그나마 조금 괜찮아지는데 한 5만 정도 아프면은 5만 중에 1이 괜찮아지는, 약간 등을 약간 쓸어주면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중엔 그것도 소용이 없어요.
아주 <laughs> 나중에는 간호사 선생님을 꼭 잡으면서 선생님 저 좀 제발 살려주라고 제가 빌었거든요. 진짜 또 그 관장을 하고 나서부터 30분쯤 됐을까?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서 내진을 해보시더니 다 열렸다는 거예요. 분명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 기억이 4cm였는데 그래서 힘을 줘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힘이 아직 안 들어가는 거예요. 힘이 들어가려면 애기가 아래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근데 애기가 아래로 안 내려오니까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힘을 줘보려고 하는데 진통만 너무 세고 힘을 못 주니까 아직 안 될 것 같다. 조금 더 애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기다리시라. 근데 저는 그때부터 이미 거의 죽어가고 있었죠. 소리 소리 지르고 막 또 막 짐승 소리를 내고 있었는데 이게 진통이 배가 아니라 등으로 오다 보니까 가만히 누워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통이 올 때마다 몸이 이렇게 막 삐뚤삐뚤하게 이렇게 꼬이는 거예요. 근데 몸을 꼬면 또 애가 다친다고 몸을 꼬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다가 저 죽을 것 같다고 애기 나올 것 같다고 빨리 다시 오시라고 해가지고 간호사 선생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힘을 주기를 하는데, 아니다, 힘주기 하기 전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굴욕적인 이야기인데, 힘주기를 하기 전에 이제 처음에 힘을 주라고 하셨다가 애가 안 내려와서 힘을 제가 못 주니까 다시 간호사 선생님이 가셨어요. 그러고 저는 아래에다 깔 거 깔고 이렇게 누워서 진통을 하고 있는데 이불을 다행히 이렇게 덮어주셨거든요. 가지고 하는데 이제 진통이 오면 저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거든요. 애가 아래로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막 엄청 큰 똥을 싸는 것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아래로 힘이 주어지는데 막 그렇게 진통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힘이 막 들어가더라고요. 힘이 막 들어가는데 갑자기 제 느낌에 관장약이 나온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관장약이 나왔다는 거는 제 응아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신랑이 제 옆에 있었단 말이에요. 다행히 이불은 덮고 있었지만. 근데 만약에 이걸 까면은 제 똥이 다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신랑한테 오빠 나가라고, 오빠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고 간호사 선생님을 불렀어요. 선생님이 이제 이불 열어보고 하더니 그 선생님들도 약간 멘붕이 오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막 관장약 다 빼내고 있지, 힘 줄 때마다 관장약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근데 너무 쪽팔리고 진짜 막 내가 진짜 왜 이러지 싶은데 저는 아기를 낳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잖아요. 힘이 자꾸 들어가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조절해서 막고 애만 뺄 순 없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막 그거 아래 깐 그걸 까레라고 하거든요. 그 까레를 계속 치워주시면서 이제 막 내진하고 하는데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제가 정신을 못 차리고 저 못하겠다고, 나 못하겠다고 이러니까 엄마, 내가 지금 엄마 편하게 해주려고, 애기 낳게 해주려고 이렇게 도와주는 건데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하면 내가 어떻게 애기를 낳게 도와주겠냐 하시는데, 제가 진통이 그때 없었을 때예요. 잠깐 한 30초. 알아요. 아는데 너무 아파요. 그랬더니 그 애기를 셋 낳으신 간호사 선생님이셨거든요. 자기도 안다고, 너무 아픈 거 아는데 낳아야 되지 어떻게 하겠냐고, 자기 말 잘 들으면 빨리 낳을 수 있다면서 되게 카리스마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힘을 주기 연습하는데 소리를 지르지 말라고 하는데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는 게 너무 아프니까 소리를 지르게 되는 거예요. 가지고 힘을 이렇게 주는데 막 아무튼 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기가 내려왔나 봐요. 머리가 보였나 보죠. 그래서 이제 분만실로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인터넷 보면은 진통하다가 그 침대가 트랜스포머처럼 변해서 이렇게 아기를 낳았다고 하는데, 제가 사는 곳은 굉장히 시골이고 <laughs> 지방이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시스템이 없어요. 분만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휠체어를 가져오셔가지고 그래도 그 전 병원에서는 침대 자체를 이렇게 옮겼는데 이번에는 휠체어로 저보고 타래요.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가는데 휠체어 위에서 또 진통이 왔는데 저보고 힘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힘을 주면 아기가 나올 것 같으니까 힘을 주지 말래요. 힘을 근데 어떻게 안 줍니까? 제가 호흡을 너무 심하게 했어요. 막 이거를 좀 천천히 해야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이게 천천히가 안 돼가지고 너무 산소도 부족하고, 근데 그 전에 큰 병원에서는 산소 호흡기를 껴주셨는데 이번에 산소 호흡기도 안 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진짜 막 이렇게 해서 정말 힘을 가까스로 안 줬어요. 그때 진통이 한 번 왔는데 그때 힘을 막 주면 내가 나올 것 같았는데 힘을 안 주고 어떻게 힘을 뺐어요. 다행히 어떻게 뭐 사람의 힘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만실로 가가지고 침대로 올라갔죠. 또 침대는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침대는 좀 높아요. 수술실 침대는, 분만실 침대는. 이제 원장님한테 콜을 하고 이제 애기 나올 것 같다고 이렇게 콜을 하고 기다리는데 간호사 선생님들은 수술 준비를 막 하고 계시고 저는 애가 나올 것 같고, 그래서 거기에 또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서 그거 잡고 이제 힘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손잡이 잡고 저는 혼자 힘을 줘버렸어요. 계속 주니까 애기가 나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애기가 이렇게 딱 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안 나와요. 근데 그 와중에 원장쌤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가운을 입으시는데 저는 그 와중에 또 힘을 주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힘을 주어가지고 원장선생님 오셨는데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왜 안 맞고 있었어? 이러시더라고요. 좀 뭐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간호사 쌤들은 두 분밖에 안 계시니까 수술 준비를 해야 되고, 저는 아기를 낳으려고 힘을 막 주고 있고 원장님은 안 오셨고, 애는 걸렸고 이래서 회음부를 찢기 전에 애기가 머리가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회음부를 이렇게 찢어야 되는데 회음부를 찢지를 못하고 애기가 나오면서 회음부가 이렇게 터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 힘으로 찢어진 거죠. 그렇게 됐는데 제가 요즘에 회음부 열상주사라고 해서 회음부가 이제 찢어지고 하면은 좀 빨리 나으라고 주사를 놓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걸 안 맞겠다고 한 거예요. 왜냐? 저는 시효 때 회음부가 하나도 아프지도 않았을 뿐더러 선생님이 굉장히 적절한 시기에 딱 찢어주셔가지고 정말 하나도 안 아팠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회음부 열상주사를 안 맞겠다고 했는데 정말 크나큰 실수였죠. 그래서 원장님이 오시기 전에 힘을 줘버려서 회음부가 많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기를 낳았죠. 힘을 줘서 아기를 낳았는데 이제 회음부를 꼬매고 하는데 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마취도 안 했어요. 마취를 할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회음부 꼬매는데 따끔따끔 되게 아팠고 나중에 태반 빼낼 때도 너무 아팠고 시효 때는 아기를 낳고 되게 시원했는데 얘는 되게 아프기만 했고 이제 태반 빼내고 나니까 조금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진통했던 그 진통실로 옮겨가지고 이제 아래 이제 뭐야 제 자궁에서 이제 출혈이 있었으니까 배를 엄청 세게 눌러서 안에 있던 피를 다 빼내는데 그게 또 진통만큼 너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첫째 때는 없었던 훗배알이라고 하죠. 자궁이 수축하면서 그 아픈 게 또 너무 아픈 거예요. 출혈이 멈춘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물을 마실 수 있다 해서 물도 못 마시고 누워가지고 이러고 있다가 한 30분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출혈 체크 배 누르면서 했더니 출혈 멈춘 것 같다고 해서 그때부터 영양제 맞고 소변을 봐야 또 입원실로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자다가 소변 보고 싶으면은 보고 확인하고 가자 이랬어요. 그리고 애기 낳기 전에 진통 심할 때 소변줄 꼽아가지고 소변도 빼내더라고요. 그 개인 병원은. 그 소변이 뱃속에 없어야 진통할 때 이렇게 힘주기가 편하다고. 그래서 소변줄도 제 인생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꼽아봤습니다. 누워서 자는데 막 식은땀이 너무 나는 거예요. 이게 추운데 땀이 엄청 나요. 너무 이렇게 출혈하고 힘드니까. 근데 온몸이 진짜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근데 시효 때는 저 애기 낳고 30분인가 40분 만에 소변 보고 널러 다녔거든요. 근데 얘는 둘째라서 그런지 나이가 좀 더 먹은 것도 있었겠지만 둘째 낳기 편하다고 누가 그랬어요. 둘째 낳기 수월하다고. 이거는 병원 도착한 지 1시간 반 만에 아기를 낳긴 낳았어요. 정말 빨리 아기를 낳았는데 시간만 빨리 낳은 거지 너무 더 굴욕적이고, 왜냐면은 간호사 선생님들 앞에서 똥 쌌죠. 회음부 다 터졌죠. 막 몸은 아프죠. 막 너무 힘든 거예요, 몸이. 그러고 3시간 뒤쯤 소변을 보러 갔는데 소변을 진짜 많이 쌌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초음파로 검사를 하더라고요. 진짜 제 방광에 소변이 다 있는지 없는지. 그게 소변이 있으면 소변줄을 또 꽂겠다는 거예요.
제가 왜요? 이랬더니 자궁도 지금 힘든데 이제 그 방광에 소변이 차 있으면은 자궁이 다 쉬지를 못한다. 그래서 소변줄을 꼽아서 다 빼야 된다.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막 검사를 하시더니 저한테 진짜 소변 다 보셨어요? 진짜 시원하게 하셨어요? 이러더라고요. 제가 진짜 시원하게 다 봤다 이랬더니 그러면은 소변줄 그냥 꼽지 말고 가셔서 쉬세요 이래가지고 다행히 소변줄을 안 꼽고 이제 입원실로 내려왔어요. 입원실로 내려오는 시간이 한 5시쯤 됐던 것 같아요. 진짜 한 4, 5시. 그래가지고 아기는 12시 40분에 나왔는데 <laughs> 병실에 이렇게 있는데 또 소변이 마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소변을 보려고 하는데 진짜 회음부가 너무 아픈 거예요. 똥꼬도 아프고 회음부도 아프고 피는 계속 나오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침까지 한숨도 못 잤어요. 이게 왜 못 잤냐면은 너무 아파서. 온몸은 너무 맞은 것처럼 아프고 회음부도 너무 아프고 앉지도 못하겠고 누우면 아프고 애기도 못 보고 애기도 이제 신생아실 데려가서 못 보고 원래 이렇게 캥거루 케어 이런 거 해주고 하는데 그 병원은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진짜 조금 저는 이 병원을 선택한 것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어차피 무통주사 안 맞고 굴욕적이고 내 자아에 이렇게 힘든 출산을 할 바에는 자연주의 출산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까지 진짜 저는 지금 하고 있고 제가 이게 트라우마가 생기더라고요. 진짜 나 다시는 아기를 못 낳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시호 때도 너무 아파서 나 다시는 아기 못 낳을 것 같아 이렇게 말은 했지만 그래도 둘째를 낳을 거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는데 얘를 낳을 때는 정말 제 자아가 진짜 붕괴되는 기분이었어요. 제가 제 친구들한테는 오죽했으면은 자연분만이 정말 좋지만 너의 자아를 위해서 제왕절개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laughs> 네가 고통을 잘 참지 못하고 그리고 무통주사를 맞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제왕절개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저는 만약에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자연분만을 하되 무통주사를 꼭 맞을 거예요. <laughs> 만약에 다시 할 수 있다면. 근데 다시 할 수 없으니까 전 다시 안 낳을 거예요. 결론은 아기는 예쁘다. 출산은 정말 더럽게 아프다. 어떻게 낳든 더럽게 아프다. 아무튼 저는 요즘에 이렇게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초췌하게 다크서클이 이렇게 까맣게 돼서 이렇게 살고 있고요. 이거 편집은 또 언제 해야지. 아무튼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번 영상에서 저의 좀 정상적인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